할머니 5G가 뭔 줄 알아?
응?
5G.
파이프? 파이프? 파이프.
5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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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G.
아,
뭐 빠르다의 빠에 오지라고 해.
파이.
오줌 지렸다, 오지렸다 할 때 오지. 요거는 옛날 거 아니여. 이거 완전 코리아팀 파이팅 시대의 거 아니여.
아니, 이거 한국만 안 돼요.
KT. 우리가 충청도니까 빠른 걸 써야 돼. 느려 터졌다고 하자니요. 멍청도라고.
멍청더라.
말은 느려도 이렇게 인터넷은 빠른 거 써야지, 할머니.
5G가 뭐야?
5G는 겁나게 빠른 거요. 다른 거 없어. 우리나라가 최초야, 빠른 거. 이게 얼마나 빠르냐면 요거는 애들이 걸음마 수준이라면 요거 육상선수예요. 날라다녀. 제트기. 뛰는 놈이에 나는 놈 있다고. 뛰는 놈이면 요게 나는 놈이요.
비행기야?
비행기요! 맞아! 비행기요! 비행기보다 더 빠른 거요. 요거는 자전거요. 이거는 비행기요.
<laughs> 기가 막히는구만.
기가 막히지. 할머니는 이거 어디 거 써?
SK.
이거 보니까 KT고 뭐.
이 케이크요.
케이크? 케이크가 아니라 KT겠지.
SK인지 육불인지 이름 진 건 질색이요. 충청도 사람은 느리다고 하지. 우리 동네 사람은 다 써. 빨라 빨라.
진짜 빨라? 그려, 느리니까 빠른 거 써야지. 우리나라에서 오지게 빠른 거는 KT가 1위랴. KT는 5G.
KT는 5G. 케이크요?
KT가 아니요. KT. KT.
KT.
KT.
KT.
KT.
KT. KT.
T.
됐어? <laughs>
KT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미TV입니다. 여러분들 KT 셀럽 KT백 납치됐다고 하는데요. 지금 여기 어딘가에 납치가 되고 감금이 됐고 고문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저희가 한번 그 현장을 조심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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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조심해야지, 조심해야지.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C캐피탈 강현철입니다.
여보세요?
예, C캐피탈 강현철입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혹시 대출 필요한 부분이 있으세요?
야, 말을 해! 여보세요? 이 지역 더럽게 안 터지네.
뭐야, 이거 어디야? 누구야 당신?
<laughs> 노트백, 이제 좀 정신이 드는.
누구야 당신?
닥쳐!
누구세요?
닥쳐!
누구세요?
닥치라고!
누군데 자꾸 이렇게, 누구시길래 저를 납치를 하신 건가요?
닥치라니까! 입만 그냥 나불나불 살아갖고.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이름 노트백. KT 5대 손이자 영등포지구 5G.
당신 누구야?
나? 나는 백지수표. 전국의 모든 백수들의 아이콘. 욜로한 삶의 선두주자고. 난 자네가 최근에 5G 스마트폰을 바꾼 걸 알고 있지.
소셜에 올린 적이 없는데 어떻게 당신이 그걸 알고 있지?
나랑 결혼해.
뭐? 결혼? 당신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무슨 결혼?
넌 나랑 결혼을 해야 할 거야. 아니, 해야만 해!
누군지도 모르는데 보자마자 결혼한다는 게 말이 돼요?
말이 돼. 요금제도 프리미어 스페셜로 했을 거야.
그걸 어떻게 알지?
그런데 너는 그 요금제를 한 푼도 할인받지 못하고 호구처럼 그 돈을 다 내고 있지. <laughs> 그건 핑계라고!
어쩔 수가 없어요.
이봐 노트백, 네가 그래서 여자가 없는 거야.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단 말이에요.
불쌍한 놈, 혼자서 사는 게 얼마나 고통스럽고.
전 결혼 같은 거 몰라요. 저는 그냥 혼자 영원한 솔로로 고통받지 않고 살 거예요.
아직 정신 못 차렸군.
그냥 내라면 내는 대로 내는 게 마음 편하고 좋단 말이에요.
<laughs> 가소로워. 혹시 노트백, 자네 한 달에 요금을 13만 원이나 주고 빠른 무선 인터넷을 쓰고 있겠지?
원래는 10만원 요금제지만 25%를 할인받아 7만 5천원을 내고 있어. <laughs> 나에게 딱 맞는 요금제인 그걸 쓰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호구라고 할 수가 있지?
오호, 제법인데? 암튼 난 자네와 결혼을 해야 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지.
이유가 뭔데?
혹시 프리미엄 가족결합 요금제라고 아나?
몰라. 난 가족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 관심 없어.
그래서 내가 널 가족으로 만들기 위해 결혼을 하는 가장 큰 이유라고 할까?
가족으로 묶으면 뭐가 좋은 건데?
4만 원.
뭐? 4만원? 그렇게 많이?
비싼 요금제를 혼자 다 쓴다는 게 말이 되는 소린가 모르겠네.
그런 일이 있었어?
이것이 바로 내가 너와 결혼을 해야 하는 이유지. <laughs>
그런데 왜 하필 나야?
네가 가장 만만하게 보였거든. 왠지 결혼을 해도 따로 각자 편안하게 살 수 있을 것 같고 나의 율로 생활에 방해가 될 것 같지 않은 그 호구스러운 만만함. 결혼을 해도 각자 요금제만 묶어놓고 따로 자유롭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내가 너를 오래전부터 점 찍어뒀지. <laughs>
그럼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
나와 결혼해. 그럼 너의 인생 요금은 이제부터 평생 50%.
그만! 그래, 알았어. 우리 결혼해.
사랑해.
KT.
이렇게 그들은 결혼을 약속하며 이제부터 그들은 서로를 의지하면서 한 가족으로 묶여 가족결합 프리미엄 요금제를 대대손손 사용하며 KT의 역사의 하나의 전설로 이어져 내리고 있다고 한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팩트가 되고 싶은 KT의 작은 소망이기도 하다.
뭐냐? 아, 야, 누나 소개팅 완전 남자가 뻑 갔어. 이미 반 넘어왔어, 나한테. <laughs> 난리가 났다, 난리가 났어. 귀염둥이, 귀염둥이. 그렇게 괜찮다고 해도 집까지 데려다 준다고 난리잖아.
누가? 그 남자가? 눈이 뒤로 달렸나 보네.
아, 죽을래? 에이씨. 어떡하면 좋니? 어떡해. 사장님 왜 전화하셨지? 아, 네, 사장님. 네, 아우, 안 늦었어요. 괜찮아요. 말씀하세요.
안 좋아져서 일을 좀 정리해줘야겠어.
그만둬야겠다고요? 무거운 벗 같은 짐들 위에 족쇄처럼 올가매는 자리를 지켜 목소리를 내지. 이젠 참을 수 없어. 그래 덤벼봐. 내 앞을 더 막아서봐. 난 지지 않.
시끄러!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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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열받아. 지니, 명상음악 좀 틀어줘. 오늘의 명상. 지니! 우리 집엔 지니가 없지. 아, 오늘의 명상음악. 지니. 지니가 알아서 해주지. 그래, 피아노 딱 좋다. 스타트. 나는 편안해진다. 후. 뭐야 또 이건? 왜 이렇게 오히려 삽소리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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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타르자 외톨이 상처뿐인 머저리 거울 속에 난 늦어.
아유, 아우, 인생 되는 게 없냐. 너만 남자냐? 에이, 어디 보자. 그래, 내가 거기에서만 남자 있는 거 아니라고. 가상의 내가 되자. 그렇지. 오아시스. 얘가 나라고요. 아우, 신나. 어떻게 핫팬츠로 가? 교복으로 가? 얘 좀 섹시하다. 사랑을 만나러 가자. 어떤 놈을 꼬셔볼까나. 본론 들어가. 오, 천장 환기 좋구요. 지리고요. 오지고요. 칼로리 그냥 쳐먹어. 어떻게 해? 뭐야, 나 남자요? 다시 해. 남자를 꼬시려 했지. 여자를 꼬시고 있네 지금. 됐다, 필요 없다. 행복한 나를. 이거 뽀샵 너무했다. 뭐 내 얼굴이 그림이네. 너무 비현실적인데? 뷰티. 태닝. 청량감. 어머. 스티커. 오키도키요. 전화나 해볼까? 아니, 그 남자 진짜 양다리였어?
아우, 양다리래. 기분 전환 겸 제주도 여행이나 가자. 쏠게.
정말 스트레스나 풀자야. 언제 어디서든 나만의 무대가 된다.